오늘은 사랑과 충만함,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의 기도는 그저 단순한 중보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무릎을 꿇고 드리는 아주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마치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었던 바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옥중에서도, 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이렇게 간절한 기도의 모습을 올려드린 것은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그 사도 바울의 사랑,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왜 이토록 간절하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을까요? 바로 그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영적으로 강건해지길 바랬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으로 가득 차길 바랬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러한 세 가지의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의 삶의 영적인 그런 삶의 태도, 영적인 원리로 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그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너희의 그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속사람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의 영적인 내면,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라가는 우리의 영혼의 모습을 바로 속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육신, 우리의 겉사람은 날이, 날이 갈수록 점점 쇠하여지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그 영혼, 우리의 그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길 바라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은 고린도 교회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에도 그대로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우리의 겉사람, 겉모습, 그 능력과 업적을 강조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갈수록 쇠하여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십육 절에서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할 때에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밧세바를 범했던 다윗도 그의 침상을 적시면서 밤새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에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 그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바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했던 그 다윗의 고백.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외적인 환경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내면, 우리의 속사람의 강건함이라는 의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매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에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에 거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에 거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길, 우리 마음에 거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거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단순히 한번 왔다 가는 일회성 어떤 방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영원히 함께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더욱더 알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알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까? 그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몸소 체험하면서 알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사랑을 조건적으로 이해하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이 측량할 수 없는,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그 찬송가의 고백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는 다 기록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어떤 지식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이 뿌리내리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바로 이 사도 바울의 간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내 자신이 스스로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의 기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측량할 수 없기 때문에 감싸지 못할 사람이 없고, 너무나도 깊어서 닿지 못할 상처가 없고, 너무나도 높아서 끌어올리지 못할 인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의 심중에, 그의 마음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의 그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랑이 나를 지배하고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삶 전체에 걸쳐서 그 흔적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에 거하는 성도들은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날마다 깨닫고 감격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내가 어떠한 자격과 내가 어떠한 그러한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 없이 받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러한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평가에 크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체성에 중심을 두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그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누군가 나에게 정말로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미움과 아픔을 주었더라도, 심지어는 억울한 상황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맡기겠습니다. 그 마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나 역시도 그러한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들을, 사랑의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들을 알고 부단히 노력하는 삶을 살아게, 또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어려운 사람을, 때로는 손해를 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기 때문에 나의 도움과 필요가 필요한 곳에 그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려고 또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시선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바라보려고 노력합니다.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힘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의 힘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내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이끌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손양원 목사님의 고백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너무나도 같지 않습니까? 그의 아들을 죽인 동급생을 양자로 삼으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손양원 목사님을 위선적이라고 비난했을 때 손양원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로 이 손양원 목사님의 동일한 고백이었던 것이죠. 바로 바라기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은 충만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이 충만함은 어떠한 상태겠습니까? 단순히 세상적인 풍요로움과 세상적인 만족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완전히 채워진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그 존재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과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끊임없는 순종을 통해서 자라나는 삶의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충만함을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는 일체 비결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만족하고 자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충만한 삶은 단순한 어떠한 만족감이 있는 그러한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내 가운데 온전히 심겨져서 나의 그 삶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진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치 블레이즈 파스칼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고유한 영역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채워진 사람은 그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바로 깊은 영적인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골로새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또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삶에는 삶의 균형이 있죠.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언제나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삶의 일과 가정과 신앙과 사람들과의 관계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으로 질서가 잡힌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항상 감사가 넘치게 되죠.
하나님으로 충만한 성도는 어떠한 조건이나 상황보다 하나님의 그 임재 자체를 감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를 표현하고 불평이 아닌 원망이 아닌 감사와 찬양의 입술이 날마다 그의 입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매 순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죠. 나는 이제 다 채워졌다, 이렇게 영적으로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목마른 사슴처럼 하나님께 더 나아가기를 갈망하고 간구하는 삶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다른 이들에게 은혜롭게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충만함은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주위에 있는 여러 성도들과 이웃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흘려 보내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기도와 나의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렇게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그 충만함과 그 은혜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 하나님의 그 충만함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가 우리 가운데 그렇게 덧입혀진다라는 것이죠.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결정하게 되는 삶. 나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 나의 기쁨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으로 충만한 자의 특징적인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 성도를 향한 그 바울의 간절한 이 기도는 이천 년 전에 단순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바울의 기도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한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 강건하게 되기를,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 깊이 체험되기를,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기를 간구하는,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